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최고의 날. 나는 어떤 대화를 매일 하면서 살고 있는가? 여호수아 십사 장. 어제는 참 신기할 정도로 기쁜 일이 있었다. 나는 요즘은 동네에 있는 미장원을 다닌다. 나는 미장원에 가는 시간도 사실 아낀다. 으흐, 너무 멀으면 시간이 너무 아깝다. 그래서 기도를 했다. 주님, 동네에서 머리 잘하는 미장원으로 주님 인도해 주세요. 저는 시간 엄청 아끼는 것 아시죠? 미장원 오고 가는 길, 저는 동선이 좀 짧고 그리고 머리는 잘해주는 곳, 그런 곳 없을까요? 그렇게 기도했는데 동네의 어느 미장원을 찾은 것이다. 첫날 파마도 잘 나왔고 내 머리 컷해주는 스타일도 한 번에 마음에 딱 들었다. 그래서 이제는 여기를 단골로 다녀야겠구나 생각을 했다. 이러면 나는 이분이 예수님 믿는가? 그분의 구원이 궁금해진다. 이야기해보니 아직 예수님 안 믿지만 어머니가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이라고 한다. 오, 반가 반가. 어머니가 원장님 위해 기도 많이 하시겠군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음에 내가 올 때는 케냐 에이에이 더블 에이 커피를 좀 갖다 드려야겠다고 말씀드렸다. 처음 머리 파마한 날에 팁으로 이만 원 드렸더니 오, 오 놀라시면서 이러지 않아도 된다 하셔서리 오고 가는 현찰 가운데 싹 트는 믿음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렸다. 요즘 앞머리가 너무 빨리 자란지라 앞머리 좀 다듬으러 미장원에 예약을 하고 갔다. 당연 지난번 말씀드린 케냐 커피 에이에이를 갖다 드렸다. 그런데 그분 나를 너무 깜짝 놀라게 하신 말씀이 있다. 세상에나 이런 분이 있다니 나 너무 놀랐음. 원장님에게 내가 선교사라고 이전에 말해 두었고 내 이름이 임은미라고 말씀드렸는데 나는 그분이 내 이름을 기억하고 유튜브에서 찾아보실 것을 상상이나 했겠는가. 원장님이 어느 날 아침에 문득 내 생각이 나서 내 이름을 찾아보니 내가 무척 유명한 선교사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면서 후원 계좌도 뜨기에 얼른 오천 원 후원했다고 하신다. 오천 원이면 충분해요 라는 그 말에 감동받으셨다고. 오천 원 그렇게 부담 가지도 않는 후원금이라고 얼른 후원금 보내고 당신 엄마께도 후원금 보내라고 해서 엄마도 보내셨다고 한다. 당신 샵에 이 후원 계좌 좀 올려놓고 손님들 다 후원했으면 좋겠다고 한다. 세상에나 나 감동 엄청 받았다는 거 아닌가. 아니 믿음도 없다는 분이 헌금을 하시다니 암만 오천 원이라는 후원금이 부담 안 가는 금액이라 하더라도 교회도 안 다니시는 분이 후원할 생각 하셨다는 것이 너무 감동이었고 내 이름을 일부러 찾아보았다는 것 역시 감동. 내가 사는 곳은 신월동인데 미장원 이름이 살롱드 봄인데 내가 오늘 묵상에 이 미장원 이름 띄울 거라고 했다. 흐흐흐. 내 묵상 구만 명이 읽는다고 자랑까지 하면서 말이다.
겨우 오천 원으로 어떤 일을 할 수 있냐고 하셔서 사천 명이 넘는 분이 이 후원금을 하고 있으시다고 십시일반으로 이 헌금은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니 그분이 더더욱 감동. 내 묵상도 읽고 싶다고 하셔서 오늘부터 내 묵상 식구로 초대해 두려고 한다. 사람의 만남에 우연이 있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어제도 머리컷 한 것은 일만 원밖에 안 받으시기에 팁으로 일만 원 더 드렸다. 극구 안 받겠다 하셔서리 지난번과 똑같은 멘트 띄웠다. 오고 가는 현찰 가운데 싹 트는 믿음입니다. 그랬더니 막 웃으시면서 알았다고 말씀하시고 받으셨다. 이런 분들은 사실 구원이 그다지 먼 거리에 있지 않다. 곧 예수님 믿게 될 것이다. 유니스, 내 미국 이름입니다. 유니스를 만났는데 예수님을 만나지 않는다면 아직 유니스를 만난 것이 아니다. 나의 이 어록이 잘 지켜지기를. 여호수아 십사 장 팔 절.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But my fellow Israelites who went up with me made the hearts of the people melt in fear. I, however, follow the Lord my God wholeheartedly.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하는 말이다. 갈렙은 여호수아와 함께 처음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보내진 정탐꾼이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이전에 먼저 정탐하러 갔다가 열 명의 정탐꾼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는 부정적인 보고를 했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이 땅을 주실 것이라고 믿음의 선포를 한 것이다. 여기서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우리는 매일같이 대화를 하면서 산다. 우리가 관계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 가까이에는 가족들, 친척들, 교회 지체들, 직장의 동료들, 학교의 친구들 등등. 우리는 어떤 대화를 하는 사람들일까? 누가 뭐라고 하면 내가 얼른 하는 대답은 어떤 종류의 대답일까? 상대편의 기를 꺾는 그런 말들이 입에서 술술술 나오는가? 그래서 이야기를 꺼낸 사람이 더 이상 말을 하고 싶지 않도록 만들지는 않는가? 내가 들어서면 사람들이 남 뒷담화하는 이야기를 멈추는가? 아니면 더 하고 싶어지는가? 내가 있던 자리에 내가 떠나고 나면 그 장소는 기쁨과 감사의 여운이 있는가? 아니면 실망과 자, 좌절과 분노와 두려움과 걱정의 여운이 있는가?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듣는 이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는 그런 대화를 하지 않아야겠습니다. 내가 대화를 나눈 사람이 나랑 대화했기 때문에 기쁨과 감사가 충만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낭망되었다가도 힘차게 살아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대화하는 사람을 늘 세우는 그런 대화법이 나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칭찬하고 감사하고 기쁘고 긍정적인 말을 하는 것이 저의 대화의 패턴에 아주 자연스러운 습관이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청년 부흥 집회를 합니다. 조국의 청년들을 나에게 주시면 제가 주님께 세계를 드리겠나이다 기도했는데 제 나이 육십이 가까워도 여전히 청년 집회에 초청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 자신을 성결케 하라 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할 때 우리 젊은이들 삶 가운데 성결하고자 하는 마음의 소원들이 불같이 일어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그대를 이렇게 부르십니다. 사랑하는 나의 딸 누구누구야. 사랑하는 나의 아들 누구누구야. 오늘 너의 마음에 어떤 생각이 있니? 무엇이 너의 마음을 꽉 사로잡고 있니? 너가 생각하는 염려하는 일들 너에게 일어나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 내가 막아줄 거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내가 막아주리라. 내가 보호하여 줄 것이니라. 내가 지켜줄 것이니라. 너는 나를 바라보면 되는 것이라. 여호와 하나님 너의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볼지니라. 소망할지니라. 기대할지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를 도와주실 것이니라. 너가 잠잠해야 할 때가 언제인지 알려줄 것이고 너가 소리 높여 소리 높여 말을 해야 될 때가 언제인지 역시 내가 알려줄 것이니라. 나에게 귀를 쫑긋 여호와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그렇게 듣고자 하는 그 귀가 너에게 있으면 참 좋겠구나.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나의 딸, 나는 너와 함께 동행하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항상 믿기를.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하시는 좋은 말씀들 꼭 귀담아 잘 들으시고 마음 잘 지키시고 그리고 오늘 또 성령님과 동행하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